본래 이러한 주제를 선정하면 대부분은 범용적인 서포터를 먼저 뽑아라 라고 이야기를 건네게 됩니다. 이나즈마 시절과 비교할 바는 아니겠지만 여전히 카즈하는 수많은 딜러들의 유용한 서포터이고 그 가치가 굉장히 높다는 것을 방증하듯 복각을 굉장히 늦게 하기로 유명하니까요. 다만 이번에는 방향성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먼저 느비예트 얘기를 조금 하고 가자면 세계관 설정상으로도 실제 성능상으로도 집정관이랑 동급 혹은 그 이상이라고 볼 수 있는 친구이고 우연인지 고의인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집정관 캐릭터와 동일하게 출시 후 영 점 사 버전이 지난 사 점 오 버전의 복각이 확정되었습니다. 클릭 한 번 외에는 화면 조작만이 할 일인 압도적인 편의성과 긴 사거리 공격을 지속적으로 가하기에 다수전에도 능통하고 그래서 그 대가로 딜이 약하냐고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기존에 존재하던 물원소 딜러들은 증발을 이용해서 딜을 증폭시키는 수단이 주류 공격이었기 때문에 본인의 스펙은 조금 떨어지는 점이 없잖아 있었고 확실히 그게 맞습니다. 그게 밸런스니까요. 근데 이 씹새끼는, 아 죄송합니다. 이 호로자식은 기본적인 깡 스펙이랑 개수부터 남다른지라 딱히 증발 같은 원소 반응을 활용하지 않아도 자체적인 피해 증가 패시브와 원소 내성깡만 활용하면 증발로 데미지를 뻥튀기한 타 캐릭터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포텐셜을 냅니다. 거기에 체력을 깎아먹으면서 그림자 성유물 효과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이 메인인 친구인데 우리 아들 아프면 안 된다는 걸까요? 강공격을 할 때마다 압도적인 체력 회복까지 달려있습니다. 차라리 아라이탐처럼 명함 완성형으로 별자리가 다소 아쉽다면 납득이라도 됐겠지만 폰타인으로 넘어와 호요버스 특유의 뒤틀린 에이에스가 적용되면서 운명의 자리는 어느 하나 빠질 것 없이 효율이 높은 친구들입니다. 일 돌만 해도 모든 경직에서 자유로운 경직 면역 상태가 되며 삼 돌은 일반 공격 특성을 레벨업 시켜주기에 저돌파로도 상당한 딜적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데 육 돌까지 오면 디피에스 증가와 더불어서 플레이 스타일 변화까지 일어나 버릴 옵션이 하나도 없는 미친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이런 캐릭터이다 보니 여느 때처럼 일단 카즈하를 뽑으세요 라고 말하긴 힘든 상황인 거죠. 그러면 카즈하는 어떨까요? 일단 바람원소 특유의 몬모리를 제공하고 풀원소와 바람원소, 바위원소를 제외한 모든 원소 딜러에게 범용적인 피해 증가 supporting을 제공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이게 사뭇 사기적이라 느낀 적이 많았고 지금이라고 크게 다르지도 않습니다만 느비예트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늘려놓고 이렇게만 말하려고 하니 조금 초라하다는 느낌도 드는군요. 다만 애초에 둘이 겹치는 부분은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같이 쓰는 친구들이라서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겠죠. 계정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본인이 지금 딜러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 느비예트를 뽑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쓸만한 딜러가 없는 그 서러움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꼭 느비예트가 아니더라도 이런 선택지를 추천드리곤 합니다. 카즈하가 워낙 평가가 높으니 적극적이지 않았을 뿐이죠. 그리고 본인이 지금 아야토나 아야카, 리니, 가무처럼 카즈하를 적극적으로 기용해야 하는 딜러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카즈하 쪽을 뽑는 걸 추천합니다. 특히나 타르탈리아나 아야토가 메인 딜러라고 한다면 느비예트와 포지션이 겹치기도 하고 또 카즈하 하나만 뽑으면 향릉과 베넷으로 조합이 바로 완성된다는 점이 참 매력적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걔네들을 좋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아니 진짜로요.
캐릭터가 점점 많아지면서 조합도 다양해지고 있고 그래서 카즈하가 예전만큼 만능적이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본인 상황에 따라서 좋은 판단을 내리시겠지만 웬만해서는 느비예트를 선택하는 게 추천되고 저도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시라고 개인적으로도 권장합니다. 뭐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결국 고점 조합으로 가면 느비예트도 카즈하를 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의미가 없긴 합니다. 내가 고르지 않은 쪽이 더 빨리 복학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죠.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